자, 허난설헌의 규원가입니다, 여러분. 자, 어, 허난설헌은 홍길동전을 쓴 허균의 누이에 해당이 되죠. 규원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우리 한자에서 요 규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요 규가 뭐 부녀자의 방이야. 그러니까는 어, 부녀자, 여자의 방이야. 여자, 속된 말이 여자 방이야. 어, 여자 방이고요. 오케이. 그리고 이 원이라 뭐냐면 여기서는 원이 어, 이렇게 해서 이게 뭐냐, 원한, 원망, 뭐 이런 걸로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부녀자의 방에서 여자 방에서의 원한이니까 무슨 전설의 고향은 아니고 여자가 이제 한을 품는 거죠. 원망과 원한을 품고 있는 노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 거죠. 이 노래는 결혼한 허난설헌이라는 시의 화자가 어, 결혼했는데 어, 나이가 결혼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남편이 안 와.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냐면 남자는 사랑방에서 자고요. 여자는 이제 여자 방 안방에서 잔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둘 사이에 서로 얼굴을 보려면 남자가 안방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이제 같이 밤을 보내고 그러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어느 순간 남자가 안 와. 그러니까 사랑방에 있는 했더니 사랑방에도 없어. 어디 갔는데 했더니 기생집을 간 거지. 그래서 독수공방이라는 걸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규원은 여자 방에서의 이 원, 원한은 결국 뭐냐면 독수공방이요. 독수공방이란 말이 뭐냐면 머리가 하나밖에 없는 빈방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혼자서 빈방을 지키고 있습니다라는 독수공방의 처지를 이제 아주 그 극명하게 그리고 있는 이런 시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제 시를 한번 읽어볼까요? 엊그제 젊었더니 하마어이 다 늙어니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은 해석부터 먼저 할까요? 엊그제 젊다. 기본형이 뭐냐면 젊다예요. 젊다. 근데 이게 뭐냐면 현재 국어라면 젊다로 해석이 되는데 이거는 옛날에는 뭐냐면 나이, 그러니까 어리다. 나이가 어리다. 엊그제까지만 해도 어렸는데 하마. 하마란 말은 뭐냐면 벌써 이런 뜻입니다. 벌써 어이 다 늙었니. 그러니까 엊그제까지만 해도 어렸는데 벌써 다 늙었네. 누가? 내가. 소년행락. 생각하니 일러도 속절없다란 말이 나오는데요. 속절없다란 말은 소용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소용없다 이런 얘기가 되니까 결국 뭐냐. 소년 시절에 즐거웠던 일, 낙이 이제 즐거울 낙이니까 즐거웠게 행동했던 일을 생각하니 말해봤자 소용없어. 이미 뭐야, 떼지난 얘기야. 선생님도 젊었을 때 잘 나갔거든요. 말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자, 늙어야 서른 말씀, 서른이라면 삼십 말씀이 아니라 서러운 말씀이요. 늙어서 서러운 말씀을 하자니 목이 맨다 이렇게 돼 있고요. 부생모육 신고하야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자, 부모님이 날 뭐 낳게 해주시고 모육, 모육이 뭐예요? 어머님이 날 기르시고 이렇게 고생을 하야 이내 몸을 길러낼제 이렇게 됐어요. 신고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매울 신자 신라면이고요. 이게 쓸 고자야. 맵고 쓰단 뜻이니까 이게 뭐냐면 고생하다는 얘기야. 고생. 부생모육은 그냥 이걸 따로 하지 말고요. 부모잖아, 부모. 부모를 먼저 해석하시는 거야. 일 번, 그다음에 모육, 생육이 뭐냐면 이 번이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날 뭐야 낳으시고 기르시느라고 고생하야 이내 몸을 길러낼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는 자, 목이 맨다라는 말은 일단 슬프다는 얘기니까 부모님이 날 낳고 기르시느라고 고생해서 이내 몸을 길러낼제 공우배필은 못 받아도 했는데 공우라는 말은 뭐냐면 귀족이요, 귀족.
귀족의 배필, 배필이란 말은 아내, 귀족의 아내는 바라지 않아도 군자호구를 원했는데, 이 군자호구란 말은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군자가 뭔지 알잖아요. 군, 공자, 맹자 이런 양반들을 군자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선비야, 군자, 군자의 호구, 호구란 말은 호객님이 아니라 이것은 좋은 짝을 호구라고 합니다. 어머야. 군자의 좋은 짝, 군자의 좋은 짝을 소망했는데 삼생의 원업이요 월하의 연분으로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삼생이란 말은 뭐냐면 어떤 분은 삼생을 갖다가 전생, 현생, 내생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겠고요. 그쵸? 전생, 삼생이야, 삼생, 현생, 지금, now, 그 다음에 내생, 내생이라고 그러죠. 내세라고 내세. 그러니까 다음 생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고, 어떤 사람은 뭐냐면 전전생, 선생님 입장은 이거예요. 전전생, 전생, 그 다음에 현생. 오케이? 예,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입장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삼생의 원업이요라는 말은 선생님이 왜 이러냐면 요, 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전전생, 전생, 그 다음에 현생까지 원업이란 말이 뭐냐면 내가 나쁜 짓을, 업이란 말이 뭐냐면 내 행동이야, 내 삶이야. 내 삶이 누군가 원망을 줄 만한 삶을 살았나, 어? 그것 때문인가? 아니면은 월하의 연분으로, 원래 월하는 뭐냐면은 신선이에요. 남자와 여자의 짝을 지어주는 신선을 월하노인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중매쟁이입니다. 중세국어, 중세니까 아무래도 뭐냐면 직접적인 연애나 헌팅을 통해서 결혼하는 게 아니라 마치 선우 웨딩 이벤트처럼 어, 중매쟁이를 얘기합니다. 중매쟁이가 지어준 연분으로 이렇게요. 그러니까 결국 뭐야? 장안유협 경박자를 꿈같이 만나서 했는데 유협이라는 말 자체가 뭐냐면요. 이게 뭐냐면은 잘 노는 사람을 유협이라고 그래요. 날라리. 경박자는 아주 뭐야 경박하게 행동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협이나 날, 뭐야 경박자나 똑같은 거죠. 날라리야. 장안에 소문난 날라리를 꿈같이 만나서, 꿈같이란 말은 원래 꿈같다란 말은 원래 긍정적으로 사용하는데, 야, 날라리를 꿈같이 만났으면 긍정적 의미겠니? 부정적 의미겠니? 부정적 의미겠지. 그러니까 꿈같이란 말은 뭐냐면은 아득하게, 그러니까 마치 뭐냐면은 정신없이 만난 거죠. 이렇게. 예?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내 짝이 장안에 유명한 날라리야. 아, 그 결국은 뭐냐면, 아, 어떻게 이런 남편을 얻었나? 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일차적으로는 직접적으로는 아, 중매쟁이 저 새끼 저거 이렇게 되겠지만, 또 하나는 뭐가 되는 거냐면 내가 원업을 쌓았어. 좋은 업을 쌓아야 되는데 나쁜 업을 쌓아가지고 벌 받느라고 내가 날라리 남편을 얻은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당시의 용심하기, 용심하기라는 말이 나는데 마음을 쓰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결혼을, 혼인을 결정하는 거죠. 혼인을 결정하기가 살얼음 디디는 듯 불안해. 그만큼 뭐야? 불안했다는 얘기예요. 어, 저런 인간이랑 어떻게 결혼 생활을 하지? 아니나 다를까. 자, 봐봐. 문제가 발생한 거죠. 여기까지가 이제 뭐예요? 자기의 일생이 나온 거예요. 어머님, 부모님이 날 기르느라고 애를 썼고, 맞습니까? 그런데 남편이 이상하게 날라리가 됐고, 아, 불안한 마음으로 결혼을 했는데, 삼오이팔 겨우 지나. 삼오이팔이 뭐냐면 삼오, 십오, 이팔에 십육. 그러니까 나이가 십오, 십육 세가 겨우 지났어. 그러니까 결국은 나이가 뭐냐면 십칠, 십팔 세가 되는 거지. 십칠, 십팔 세가 돼서 천연여질. 천연이란 말은 뭐야? 네이, 내추럴, 내추럴한 아름다움이야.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야. 자연미인이야. 내 얼굴이 자연미인이 됐어요. 이런 얘기 한마디로. 뭔지 알겠어? 천연여질이 저절로 인이란 말, 인이란 말은 이루어지니 이렇게 해석하는 게 나아요. 이루어지니 이 얼굴, 얼굴은 페이스가 아니랬어요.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모습. 이, 얼, 이 모습, 이 태도로 백년기약 결혼했다는 얘기야. 오케이. 결국 뭐냐면 내가 이제 십칠, 십팔 세야. 제일 이쁠 때잖아. 그죠? 지금도 그러나요? 십칠, 십팔 세가 돼서 가장 이쁠 때에 이제 뭐야? 이 모습, 이 태도로 백년가약을 딱 맺었어. 그럼 뭐야? 오, 우리 마누라 이뻐. 내가 사랑해줄게. 막 이렇게 얘기한 거란 말이야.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다음이 또 문제야. 연광이 훌훌하고 조물이 다시하야 이런 말이야. 연광이란 말. 세월이, 세월이 이렇게 세월이 훌훌하고라는 말은 뭐냐? 빠르게 지나고. 빠르게 지나고. 조물이 다시하야. 조물이란 말이 나는 조물주, 조물주가 뭐야? 시인이죠. 조물주가 시. 이게 뭐냐면 시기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다시하야란 말이 다시란 말이 나오는데요. 시기심이 많아. 엄마야. 시기심이 많아 이런 뜻이야. 무슨 소리냐? 조물주가 시기심이 많아서 결국 뭐야? 내 이 미모, 아까 천연여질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내 미모를 시샘했다는 얘기야. 조물주조차도 나의 이 아름다움을 시샘했다는 얘기야. 이해가 됐어요? 희한하죠? 아, 조물주 지가 만들었는데 뭘 시샘해? 예. 조물주가 내 아름다움을 샘냈어요. 아름다움을 시샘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질투했다. 질투해서 그럼 뭐야? 이 조물주가 내 얼굴을 못생기게 만들었어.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면 봄바람 가을물이 배울이 북진하듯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잘 봐봐. 봄바람 가을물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까지는 뭐냐면 이게 세월이야. 계절의 흐름이니까 세월이 배울이 북진하듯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이 배울이 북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 여러분들 음, 영화 중에 안젤리나 졸리 나오는 원티드란 영화 알아? 왜 총 샥 하고 쏘면 왜 총알이 샥 해가지고 돼지고기 걸어놓은 거 샥 피해서 사람 맞추고 막 이러는 거? 어, 아는 사람은 알 건데 그 영화 보면은 그 뭐야 그 남자의 이름이 뭐야? 나는 왜 안젤리나 졸리밖에 안 떠오르지 그 영화에서? 그 남자애가 어떤 능력을 지니고 있냐면 아무리 빠른 것도 이렇게 총알이 팍 지나가면 총알이 이렇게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능력을 지니는 거야. 근데 거기서 얘네들이 죽여야 될 대상을 고를 때 뭐예요? 방적기라고 그러죠. 칙칙칙칙 하면서 왜 칙칙 하면서 천이 이렇게 실이 쫙 있고 거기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실을 짜는데 거기서 글씨가 나오는데 그 글씨에 이니셜이 찍혀 있는 사람의 이름을 찾아, 그 이름이 이름으로 돼 있는 사람을 죽이는 거야. 근데 거기서 걔 남자 주인공이 어떻게 했냐면 이게 굉장히 빨리 지나가니까 그걸 갖다가 탁 낚아채다가 이렇게 막 손 찍히고 막 그러거든요. 그때 이게 쫙쫙쫙쫙 지나가는 게 북이야. 이거 하나 설명하려고 더럽게 오래 설명했네. 그러니까 배오리라는 말이 나오는데 배오리가 이 배가 뭐냐면 실이야, 실. 실. 원래는 배라는 뜻이야. 삼배라는 뜻인데 여기서 그냥 실오리야, 실오리. 그러니까는 실오라기에 북이 지나가듯 했으니까 결국 뭐야? 매우 빠르다는 얘기죠. 원티드에 나온 개도 한 방에 못 잡을 정도니까. 그러니까는 세월이 매우 빠르다. <laughs> 야, 이거 설명하려고 참나. 예. 이걸 배올이 북진하듯 하고 설명하는 거고요. 그럼 결국 뭐야? 이제 굉장히 아름다웠는데 조물주가 내 아름다움을 시샘하고 있는 상황에서 조물주가 어쩌면 세월아 빨리 나가! 그래서 조물주의 힘으로 세월이 빨리 지나갔다는 얘기야. 그래서 내가 늙어버렸어. 그래서 설빈화한 어디 두고 면목가증 되었구나라고 되는데 이 설빈화한이 바로 뭐냐면 위에 나와 있는 이거 천연여질이야. 그러니까 눈 같은 피부, 화한, 꽃 같은 얼굴. 오케이? 이거는 어디 두고 면목가증인데 면목가증, 이 면목이란 말이 얼굴과 이목, 눈이라는 얘기인데요. 이목구비란 얘기죠. 이목구비. 나의 얼굴이란 얘기야. 이목구비가 가증. 가증이란 말이 뭐냐면 증오할 만하다 이런 뜻이. 증오할 만하다. 그러니까 못생겨졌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는 설빈화한이야. 그 예쁜 얼굴은 어디 두고 어우 내가 거울 딱 봐도 어우 이렇다는 얘기야. 뭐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결국 이, 이유가 뭐야? 결국은 세월이 빠르게 흘러가고 조물주가 시샘하면서 세월을 더 빨리 흘러가게 만들었다는 얘기야. 그리고 세월에 비례해서 내 얼굴은 더 늙게 만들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내 모습을 내보거니 어느 님이 날 별소냐. 괴다 사랑하다. 맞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님이 날 사랑하겠는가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스스로 참괴하니라는 말이 나오는데 얘들아 이 괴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 부끄러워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뭐 박근혜가 내가 이러려고 대통령이 됐는지 자괴감이 들고 할 때 그 괴가 부끄러움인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부끄러우니 오케이, 누구를 원망하리. 원망할 사람이 없다는 얘기야. 조물주나 원망해야죠. 여기까지가 나오는데 여기까지가 자신의 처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 삼삼오오 야유원의 이 야유원이 뭐냐면요. 기생집이에요. 이 기생집이 어떤 거냐면 얘들아 삼삼오오 결국 뭐야? 어, 짝을 이뤄서 남자 세 명, 여자 세 명, 남자 다섯 명, 여자 다섯 명이 짝을 이뤄서 노는 야유원의 세 사람이야. 결국 뭐야? 새 기생이죠. 기생이 새로 왔단 말인가. 아마 이 시댁이 좀 부자였던 모양이에요. 예, 그러니까 기생집에서 주막에서 술을 먹지 않고 기생집에서 술을 먹는 거니까. 곧 피고 날 저물 때. 날 저물 때라는 말이니까 왜 그래? 저녁이란 얘기야. 정처 없이 나가. 어디 갔는지도 모르고 나간단 말이야. 이해가 되겠어요? 여기까지 보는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결국 술 마시려고 하니까 뭐야? 저녁에 나간다는 얘기죠. 백마근 편인데 요즘으로 따지면 백마근 편이라면 벤츠, 어? S클래스 몰고 뭐 이 정도가 되는 거예요. 백마 타고 이 금편이 뭐냐면 편이 뭐냐면 이게 채찍이에요.
채찍인데 뭐냐면 금으로 만든 채찍이죠. 딱 백마 타고 어 금채찍 딱 들고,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차에 튜닝 다 이빠이 하고 S클래스에다 튜닝하고 벙벙벙 하고 딱 나가는 거죠. 뭐 유흥가 가는 거죠. 맞습니까? 어. 그러니까 있는 폼 없는 폼 다 잡고 어디 어디 머무는 거. 그러니까 어느 어느 술집에 머무는가. 원근을 모르거니 소식이야 더욱 알냐란 말이 나오는데 요게 뭐냐면은 결국은 뭐냐. 원근이란 말은 멀리 갔는지 가까이 갔는지야. 어디 갔는지 거리도 거리를 모르는데 소식 거기서 무엇을 하는지 무엇하고 있는지 그것을 내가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발상 자체가 결국 뭐냐면 우리가 어 A 한 십 수준을 모르는데 십을 모르는데 음? 백을 알겠느냐. 이런 식으로 이게 발상 묻는 문제가 나와요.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뭐냐면 어 우리가 보통 뭐냐면 야 어떻게 기본편도 못 푸는데 심화편을 풀겠느냐 뭐 이런 거랑 똑같은 이치가 되는 거죠. 뭔지 알겠어요? 네, 이런 의미 구조를 지니고 있고요. 자, 인연을 그쳐신들 생각이야 없을 소냐 이런 말이 나오죠. 인연을 아유 너랑 나랑 그냥 없는 셈 쳐. 마음속에. 그러니까 결국 뭐냐 실제 인연을 끄, 끄는 게 아니라 결국 뭐냐면 얘라 이 마음속에서 그렇죠. 마음속에서 부부간의 인연을 끄는들 생각이 없을 소냐. 생각이 뭐냐면 얘라 그리움이죠. 그리움이 없겠는가. 아무리 그래도 남편인데 그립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얼굴 모습을 못 보거든 그립기나 말지. 그리워한다는 얘기예요. 열두 때 길고 길다. 하루 열두 시간이 길고 길어. 그리고 한 달 삼십 일이 지루해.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옥창의 신군 매화가 몇 번이나 피었다 졌는가. 옥창이란 말이 나오는데 그냥 이거 옥은 해석 안 해도 돼요. 창이에요. 보통 우리가 창을 보면 유리로 생각하는데 옛날 창은 화선지, 창호지를 발랐으니까 하얀색일 거 아니야. 거기에 달빛이 비치면 어떻게 해야 돼? 형광 효과가 있으니까 마치 옥과 같아서 옥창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렇게 옥이란 접, 접두사가 붙으면 그냥 뭐예요? 화이트라는 의미를 지녀요. 그러니까 달빛 비쳐 하얀 창에 심어, 창가에 심어놓은 매화가 몇 번이나 피었나 졌는가. 그러니까 매화가 피었다 졌다를 몇 번이나 반복했는데도 불구하고 남편의 모습은 안 보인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남편이 기생집에 아예 짱 박혀서 죽돌이처럼 지낸다는 얘기죠. 여기서 특이한 게 뭐냐면 이제 매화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건 나중에 할게요. 겨울밤 차고 찬데 자체 눈이 섞어치고 란 말이 나오죠. 여름밤 길고 긴제 궂은비, 장마비를 얘기합니다. 오랫동안 내리는 비거든요. 장마비가 아니라 장맛비라고 합니다. 요새는 장맛비는 무슨 일인가? 무슨란 말은 무슨 일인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어떤 거, 어떤 경우에도. 그럼 결국 뭐냐? 겨울에도 그냥 어, 이거고 그렇잖아. 근데 여기서는 결국 뭐냐? 나오는 자체 눈이나 궂은비 요거 나오죠. 요것도 이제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삼춘화류 호시절에 경물이 시름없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삼춘화류. 그러니까 삼춘이란 말이 뭐냐면은요, 봄이에요, 봄. 그냥 봄 삼추 삼 개월, 여름 삼 개월 삼하, 겨울 삼 개월 삼동, 가을 삼 개월 삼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화류라는 말은 결국 뭐냐면 꽃과 버들나무예요. 그건 결국 뭐냐면 꽃과 버들나무가 거기다는 이 경치, 봄 경치가 호시절, 호가 이게 뭐야? 조우로자니까는요. 봄 경치가 좋은 시절에 경물, 경치란 뜻이라고 했습니다. 경치가 시름없다. 원래는 걱정이 없다가 아닌데 시름없다란 말은 걱정 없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관심 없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자, 여기서는 당연히 뭐예요? 이 좋은 경치가 관심이 없죠. 왜? 남편이 안 오니까. 어, 혼자 독수공방이니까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넘어가야 돼요. 이게 <laughs> 길죠? 가을달 방에 들고 실소리 상에 울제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보면 실소는 귀뚜라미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가을달이 방에 딱 비추고 귀뚜라미가 상, 상은 뭐냐면 얘라 침대, 침상이라고 그러는 거야. 침상. 침대가 없었으니까 이부자리에서 위에서 귀뚜라미가 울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못 자죠. <laughs> 무서워서. 긴 한숨, 디는 눈물, 지는 눈물, 떨어뜨리는 눈물이 속절없이 소용없이 햄만 많다. 햄이란 말이 뭐냐? 해다라는 말이 뭐냐면 생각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에 어간에다가 명사형, 명사접사, 명사와 접미사, 미음이 붙었으니까 이건 생각만 많다. 이렇게 되면 되죠. 아마도 모진 목숨 죽기도 어려울샤. 이렇게 나오죠. 아마도 모진 목숨이 죽기도 어려울 것 같다. 도로여 풀처 해니 이렇게 나오는지 해니 또 뭐야? 생각하니. 도로 풀어서 생각하니 이리하여 어이하리. 이렇게 해서 어떡하려고? 그래서 어떡하냐면 계속 그냥 뭐야? 그냥 계속 생각만 남겼으면 안 되니까 청등을 돌려놓고 등불을 돌려놓고 딱 조명을 만들어 놓고 녹기금. 그냥 이 금이 이게 가야금이란 뜻이야. 가야금을 빗기 앉아. 이거 해석하지 말랬어요. 자, 이거 해석하지 마세요. 빗기란 말은 이후에 어떤 고전시가 있어도 해석하지 마세요. 그냥 가야금을 아나, 오케이. 병년화. 병년화는 이제 이 노래의 제목이야. 음악의 제목이야. 푸른 연꽃이라는 제목의 노래 한 곡조를 시름조차 내 시름을 여기다가 뭐예요? 어, 섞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시름, 내 걱정거리를 조차. 조차는 기본형이 뭐예요? 좇다가 되는 거죠. 따르다라는 뜻이니까는 내 이 마음을 따라서 섞어타니. 그러니까는 결국 뭐야? 감정을 섞어서 딱 연주를 하니 소상야우에 대소리 섞어놓은 듯 이런 말이 나오는데 소상강이라는 강이 있어요. 소상강에 밤비가 있죠. 소상강 밤비에 대소리, 대나무 소리가 섞어도는 듯 하는 얘기예요. 약간 이게 뭐냐, 비가 막 내리면 대나무, 비가 내리면 대나무 잎에 이 빗소리가 들리는데 그 소리가 그렇게 구슬프게 들린다는 얘기예요. 알았죠? 이렇게 되는 것이고, 화표천년에 벼락이 우는 듯 이런 말이 나오죠. 화표천년에 벼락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벼락이란 말이, 이 벼락이 뭐냐면 천년벼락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천년에 한 번씩 우는 닭이래, 학이래요.
학이 천년에 한 번씩 우는데 얘가 누구 때문에 우는 거냐면 상사병으로 죽은 사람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서 운대요. 그러니까 그 우는 소리가 기쁘겠니 슬프겠니? 슬프겠죠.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두 개가 다 뭐야? 매우 슬픈 소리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음악 소리가 매우 슬프게 들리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옥수에 타는 순간, 옥은 그냥 하얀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게 옥으로 된 손이 아니라 하얀 손이에요. 하얀 손이니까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남자 손이겠어요? 여자 손이겠어요? 여인의 손이겠죠. 그러니까 자신의 손이 되는 겁니다. 여인의 손에 타는 수단, 솜씨가 아직도 옛소리, 옛날에 그 연주 솜씨의 소리가 그대로 남아있지만은 부용장, 이 부용장이란 말이 뭐냐면요. 이 부용이 연꽃이란 뜻이에요. 부용이 연꽃이란 뜻인데 연꽃을 수놓은 병풍, 병풍이 있는 방이에요. 그러니까 부용장은 뭐냐면 안방을 얘기하는 거예요. 안방이 적막하니, 적막한 건 왜 그래? 나밖에 없으니까 적막한 거죠. 누구 귀에 들릴 소리? 남편이 없으니까 이걸 누구를 위해서 연주를 해주나? 나 혼자 연주하고 있는 거예요. 간장이 구곡돼야 애간장이 아홉 구비로 아홉 구비로 이렇게 둥실둥실 갈라서 굽이굽이 끊쳤어라. 끊어졌다는 얘기예요. 내 애간장이 간장이 다 끊어졌다. 매우 고통스럽다는 얘기입니다. 그 외로움이 매우 외로워. 매우 외로움이 결국 뭐야? 매우 고통스럽다. 이렇게 가주시는 거죠. 차라리 잠을 들어 꿈에나 보려 하니, 우리가 이럴 때 이제 꿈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우리가 꿈은요 기본적으로 현실에서 이룰 수 없는 소망을 꿈에서 대신 이루게 만들어주는 거죠. 야, 요 잠깐 이거 봐. 어? 너 아이린 보고 싶어? 그럼 꿈에서 봐. 너 여자친구의 걔 예리 보고 싶어? 아, 꿈에서 봐. 뭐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 뭐냐면 현실, 현실에서 이룰 수 없는 소망이에요. 소망을 꿈에서 대리만족하는 거죠. 대리만족하려고 했는데 바람에 디느니까 풀쑥에 우는 짐승 무슨 일 원수로서 잠조차 깨우는다 이런 말이 나오죠. 여기서 디는 잎, 그 다음에 이 우는 짐승, 얘는 내가 잠을 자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은 일종의 장애물이 되는 거죠. 어, 내가 자는 데 있어서 장애물이 되는 거예요. 내 소망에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원수로서 잠까지 깨우는가 이렇게 됐어요. 천상의 견우직녀 은하수 막혔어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봐봐. 무슨 일을 원수로서 잠까지 깨워. 그러니까 잠조차 못 자는 거죠. 천상의 견우직녀는 이제 비교 대, 이 견우직녀가 비교 대상이 되는 거예요. 어, 견우직녀는 은하수, 이 장애물이 되는 거죠. 은하수란 장애물이 막혔어도 칠월 칠석, 일 년에 한 번 오는 이런 칠월 칠석을 실기치, 이 시기, 기회를 잃지 않아. 오케이? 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결국 뭐야? 은하수 막혔어도 칠월 칠석 딱 한 번만 까마귀와 까치가 다리를 놔줘서 일 년에 한 번은 만나잖아. 맞습니까? 그때를 놓치지 않는데 우리님 가시는 무슨 약수, 이 약수가 뭐냐면요. 이것도 장애물.
이 약수는 은하수보다 더해요. 어, 신선만 건널 수 있고요. 깃털도 빠진다는 특수 화학물질로 이루어진 사대강 중에 하나인가 봐요. 예, 오염된 강이니까. 청계천도 이거보다는 더 덜 오염됐을 정도로, 그러니까 깃털도 가라앉는다는 특수한 물질로 되어 있는 강을 얘기해. 오직 신선만 건널 수 있는 강이래요. 예, <laughs> 그런 게 있나 봐요. 자, 아무튼 장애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님 가신 후는 그 무슨 약수가 가렸길래 오거나 가거나 아예 소식이 다 끊어져 버려서 아마 몇 년째 못 만나는 모양이에요. 난간, 베란다야. 그렇죠? 베란다에 비겨. 또 그렇죠? 베란다에 서서, 이거 해석하지 말랬잖아. 님 가신 데를 바라보니 초로는 맺혀 있고, 초로는 맺혀 있고 모운이 지나갈 때라고 하는데, 초로가 뭐냐면 풀 이슬이에요. 그러니까 이슬은 맺혀 있고 모운이야 저녁 구름이 지나갈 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결국 얘가 난간에 기대가지고 멍 때리고, 이슬은 뭐야? 아침이겠죠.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계속 이렇게 어, 외로움에 떨고 있다는 얘기야. 하루 종일. 그러니까 결국 뭐야? 하루 종일 외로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죽림 푸른 곳에 새소리 더욱 서럽다. 세상에 서러운 사람이 수없다 하려니와 많다고 하지만은 박명한, 박명이란 말은 뭐냐면요. 운수가 사나운, 운수가 사나운, 그러니까는 삶이 이렇게 순탄하지 않은 홍안. 홍안은요, 붉은 얼굴이란 뜻인데 술 취한 얼굴이 아니라 여인의 얼굴, 젊은 여인의 얼굴을 우리가 뭐라고 해요? 홍안이라고 그래요. 근데 나이 먹었다며. <laughs> 그 홍안이 아닌데. 그러니까 여인의 얼굴, 그러니까는 박명한 홍안이란 말은 뭐냐면 운수 사나운 관상은 나같아니, 나, 갓, 안, 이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또 있겠는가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고요. 아마도 이님의 지위로, 지위란 말은 원래는 뭐 이렇게 높은 높낮이, 지위가 높다 낮다는데 여기서는 이님의 행위, 행위로 살똥말똥하여라. 살 듯 말 듯, 살지 죽을지 모르겠다 이런 뜻이 나와 있는 거죠. 여기까지 보는 거죠. 자, 이 시에서 이제 몇 가지 이제 우리가 잡아야 될 부분들 한 번 더 잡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요 여기를 좀 안 치웠던. 자, 다시 합니다. 엊그제 자 젊었더니 어이 다 늙으니 하마 어이 다 늙으니 이렇게 나왔잖아. 맞습니까? 자, 이렇게 시작되고 있는 부분들인데 어차피 자 빠르게 해석합니다. 엊그제까지 어렸는데 벌써 어이 다 늙으니 소년 시절에 즐거웠던 일을 생각하니 말해도 소용이 없어. 늙어서 서러운 말씀하자니 목이 매 매우 슬퍼. 그쵸? 슬픔. 어, 다른 색깔로 해야겠다. 자, 음, 부생모욕. 부모님이 날 길러줄 때 어? 자, 뭐야, 귀족의 아내는 못 받아도 군자호구를 원했는데, 맞잖아, 그쵸? 이렇게. 어, 이거 왜 이러니, 오늘. 너 왜 이래, 나한테. 너 나한테 왜 이래. 잘 봐봐.